안녕하세요. 맛없으면 안 먹는 남자 쿠키티비입니다. 오늘은 천안중앙시장에서 꽈배기 하나로 백오십억 매출 신화를 일궜다는 못난이 꽈배기가 평상시에 굉장히 저는 궁금했었는데요. 일산에도 이 꽈배기의 지점이 생겼다고 해서 바로 다녀왔습니다. 이름은 간판에 보이는 것처럼 못난이꽈배기 강선점인데요. 정말 백오십억 매출을 올릴 만한 맛인지, 여러 곳의 언론에서도 주목한 달인이 만든 못난이 꽈배기는 도대체 어떤 맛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정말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보이죠? 바로 내부로 진입합니다. 내부로 들어서자마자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인증한 위생등급 매우 우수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럼 메뉴판을 살펴봅니다. 여러 종류의 다양한 꽈배기들이 정말 많았고 세트 메뉴도 있어서 가격도 합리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저희는 찹쌀 꽈배기 여섯 개, 팥도넛 세 개, 그리고 유자 꽈배기 한 개, 핫도그 한 개, 식혜 일 점 오 리터를 주문합니다. 주문을 마치자 바로 꽈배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람수까지 철저하게 계량해서 정량으로 만드는 모습이고요. 노란 옥수수 가루를 뿌려서 고소한 맛이 추가되고 있었고, 찹쌀과 다양한 곡물을 넣어 황금 비율로 배합된 특제 꽈배기 반죽을 신선한 전용유를 사용하여 튀겨내어 아주 깨끗해 보였습니다. 방금 튀긴 뜨끈한 꽈배기를 바로 포장하는 모습이고요. 식혜도 이렇게 신선하게 바로 담아서 포장해 주십니다. 바로 받아서 집에 가는데 와이프가 방금 튀겨내어서 그런지 냄새가 아주 끝내준다고 도저히 그냥 갈 수 없다고 하나를 꺼내서 먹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뜨겁지?
아, 뜨거. 근데 너무 뜨거.
하나 먹겠다고.
방금 튀겨서 너무 뜨거워서 아 뜨거 아 뜨거 하면서 맛있게 먹고 있죠.
아, 뜨거. 근데 진짜 뜨거.
너무 맛있다고 해서 저도 한 입 뺏어 먹어봅니다.
나도 한번 줘.
아, 뜨거. 진짜 뜨거?
응.
아, 뜨거?
어. 음.
뜨겁지?
와, 바로 튀겨서 진짜 맛있다.
와, 무슨 꽈배기가 이렇게 맛있나요? 쫀득쫀득하면서도 폭신폭신하며 고급스러운 호텔 베이커리 코너에서 먹던 바로 그 맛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얼른 집으로 와서 본격적으로 사온 꽈배기들의 맛을 즐겨봅니다. 아까 먹었던 꽈배기지만 식으니 쫄깃한 식감이 더욱더 배가 됩니다. 뜨거울 때 먹으면 신선한 묘미가, 또 식고서 먹으면 쫀득한 묘미가 느껴지는 아주 재밌는 꽈배기였습니다. 최고의 꽈배기라고 느꼈기에 와이프도 저도 따봉을 날려줍니다. 이어서 팥도넛 맛도 즐겨봅니다. 와이프가 한 입 먹더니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찹쌀이 쫄깃하고 팥은 너무 달지 않고 담백합니다. 과하게 달고 설탕 맛이 나면 어, 저는 요즘은 오히려 불호인데 너무 달지 않아서 오히려 고급스러운 빵을 먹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게 먹어도 먹어도 찹쌀의 식감은 단연 최고였습니다. 왜 백오십억 매출이 나왔나 알 것 같은 중독성 강한 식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핫도그 맛을 즐겨봅니다. 케첩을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케첩을 뿌려서 한 입. 역시나 소세지도 고기 맛이 풍부히 나면서 좋았지만 핫도그도 이 겉옷이 역시 최고였습니다. 황금 비율로 배합된 찹쌀 반죽이, 아, 이 반죽 진짜 특허내야 됩니다. 꽈배기라는 게 추억의 간식인 줄 알았는데 못난이꽈배기는 시대의 트렌드에 맞춘 최신식의 맛을 자랑하는 고급 간식이었습니다. 늘 신메뉴도 출시하니 자주 들려서 이것저것 먹어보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저랑 와이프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아들도 한번 먹여봤는데 아들도 맛있다고 신나게 따봉을 날려주었습니다. 자녀의 간식으로도 최고인 못난이꽈배기 강력 추천하면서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까트! 이후로도 저희는 맛있어서 신나게 계속 못난이 꽈배기를 먹어줬습니다. 끝!
어, 우와! <laughs> 이게 맛있어? 더 맛있어? <laughs> 뭐야, 하트야? 하트야? 기분 좋아서? 응. 하트. 그건 뭐야?
하트야.
아, 하트. 어, 준혁이 최고야.
여기가 이렇게 하트한 거야.
하트 최고. 잘했어. 왜 아빠를 쳐다봐 자꾸. <laughs>
이게 더 맛있어.
뭐가 맛있어? 그거 꽈배기가 맛있어? 진짜로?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준혁이도 안녕. 아빠 손이 초점 안 맞아. 까트!
까트!
까트! 엄마도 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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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빵야 빵야.
이건 뭐지?
크림치즈 같은데?
음.
준혁이도 줘볼까?
응.
응?
뭐야? 크림치즈?
음, 맛있네.
음, 야미.
야미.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